안녕하세요. UBA성형외과 박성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폴리텍 물방울 보형물 때문에 구형구축, 밑빠짐, 윗볼록이 동시에 온 케이스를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삼십오 세 여성입니다. 십 년 전에 겨드랑이 절개로 폴리텍 물방울 보형물을 넣었습니다. 처음 일, 이 년은 괜찮았는데요. 수술 후 이, 삼 년 후부터 서서히 가슴 모양이 많이 틀어졌습니다. 내원 당시의 모습을 보시면 일단 양쪽 모두 돌처럼 단단합니다. 그런데 우측은 밑빠짐이 있어서 보형물의 중심이 유두 아래로 내려가 있고, 좌측은 윗볼록이 있어서 보형물의 중심이 유두 위에 있어서 옆모습을 서로 비교해 보면 그 차이가 명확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이 환자분은 자신도 모르게 서 있을 때 몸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서 있게 된다고 합니다. 왜 그러시냐고 하니까 우측은 내려가 있고 좌측은 윗볼록이 있어서 몸을 이렇게 기울면 이게 티가 덜 난다고 해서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laughs> 서 있을 때 이야기할 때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게 있으니까요, 좌측 가슴이 내려가도록 좌측 어깨를 이렇게 늘어뜨리는데, 그랬더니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다고 하셨습니다. 이 참 보형물로 인해서 몸이 이렇게 만신창이가 되셨었는데요. 이 폴리텍 보형물은 심한 구형구축이 잘 생깁니다. 보형물의 texturing과 피막이 이렇게 잘 분리가 되면서 장액종이 발생하고, 장액종이 흡수가 되는 과정에서 심한 구형구축, 이중 피막이 잘 발생합니다. 이 환자분도 유방 초음파를 보면 장액종이 보형물의 외피와 피막 사이에 있으며 피막은 굉장히 두껍고 보형물의 외피는 구불구불 구부러져 있습니다. 전형적인 장액종과 구형구축의 소견입니다. 그런데 이 여성은 신기하게도 양측 모두 돌 같은 촉감은 비슷한데 우측 가슴은 내려가고 좌측 가슴도 올라가 버렸습니다. 우측 보형물은 피막에 쪼이는 힘에 의해 아래로 미끄러졌습니다. 그래서 밑빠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밑선도 내려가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좌측 보형물은 위로 말려 올라갔습니다. 피막이 쪼이는 힘에 의해 보형물이 올라간 것으로 보이며 전형적인 윗볼록 형태를 띱니다. 위쪽은 동그랗고 아래는 비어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좌우의 모습이 완전히 다르게 망가졌던 케이스입니다. 이 환자분은 심한 구형구축, 모양의 비대칭, 위치의 비대칭을 교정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보형물을 제거하고 피막을 전절제하고 모양과 위치를 교정을 하고 새로운 보형물을 재삽입하였습니다. 겨드랑이 절개로는 피막을 다 제거하지 못하고 섬세한 위치 교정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밑선 절개로 들어갔습니다. 먼저 보형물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피막을 제거를 하였습니다. 피막은 전체를 하나로 붙여서 제거하는 전절제술, total capsulectomy를 시행하였습니다.
피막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두껍고 딱딱했습니다. 두꺼우면서 중간중간에 두꺼운 주름이 져 있습니다. 그리고 모양과 가슴방의 위치를 교정을 하였는데 우측 가슴방은 올려주고 좌측 가슴방은 아래로 내려주었습니다. 수술 중 모습을 보시면 좌우 밑선이 어느 정도 맞춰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새로운 보형물을 정확한 위치에 넣고 유유 라인으로 아래 가슴을 만들었습니다. 보형물은 모티바 데미 삼백육십 씨씨를 넣었습니다. 수술 후 모습 보실까요? 좌측의 윗볼록이 사라졌고요. 자연스러운 위아래 라인이 생겼습니다. 우측 밑빠짐도 올라왔고 밑선의 고정으로 안정된 모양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유두, 밑선 모양의 비대칭이 교정이 되었으며 자연스러운 유유 라인이 되었습니다. 물론 딱딱한 촉감도 말캉말캉한 촉감의 가슴으로 바뀌었습니다. 마무리를 하자면요. 폴리텍 물방울 보형물은 시간이 지나면 장액종, 심한 구형구축이 잘 발생합니다. 오늘은 구형구축, 밑빠짐, 윗볼록 이 세 가지가 모두 발생한 경우에 피막을 완전히 제거한 후 비대칭을 교정하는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